안녕하세요. 저는 동참멜로디의 동원참치입니다. 오늘은 동원참치 일상을 해보려고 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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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게요. 일단은 저는 이 방에서, 음, 유튜브를 봅니다. 음, 뭔가 아이들이 보는 것 같은? 그냥 급, 급식, 급식왕, 급식걸즈, 급식, 쌤, 그런 걸 봐요. 저는 그런 걸 위주로 많이 보기 때문에 한번 밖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선 뭘 하냐. 뭐, 제가 출출하면 뭐 먹을 거 있으면 꺼내거나 아니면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밖에서 뭘 있으면 뭘 그냥 뭐 장난, 장난감 같은 거. 응? 잠깐만요. 이거 뭐지?
동아 오늘 학원에 가?
어?
동아야. 오늘 학원 가?
냉장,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
몇 시에 가냐? 몇 시에 가?
어, 없다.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세 시 반? 네. 알았어. 동원이는 항상 그 시간에 가고?
아?
할머니 진짜 저거 부천 가려니까 잘 챙겨서 맞춰 잘 나가.
뭐야 이거? 아, 이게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건? 과자. 배초비가 뭐야? 비스킷, 초코비, 아, 초코 비스킷. 아, 나 그럼 나 요거 먹을 거 아니면 요거 먹을 거. 마음대로 해. 그럼 나 요거 먹을게. 응? 이거 먹어. 쿠키. 비초비를, 비초비 갖고 왔습니다. 방에 들어가 볼게요. 자, 그 소리가, 티비 소리가 날, 유튜브 소리가 날 수 있으니 더 신경 쓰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저 진짜 재민이들이 보는 건가? 일단 몰라요. 저는 금쪽 같은 내 새끼를 봅니다. 앞으로. 아, 나 놀 데가 없어. 왜? 놀 데 없다. 큰일 났. 큰일 났다? 어? 아, 저는 물 먹으면서 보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 주십시오.
음, 숭이티비 한번 봐볼까요? 여러분, 이제 숭이티비 많이 응원해주세요. 왜냐면 숭이티비가 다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숭이티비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아, 숭이티비 한번 쳐볼게요. 숭, 이, 영어, 영어. 이제 T만 치면 되는데 T가 왜 없어? T가 안 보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예, 숭이티비가 유튜브를 다시 시작하게 되었어요. 음, 음, 내가 돌아왔다. 근데 맞춤법이 틀렸네요. 아, 이런 걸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백초배. 아? 어, 알았어. <laughs> 잠시만요. 네, 저는 계승자를 골랐는데요. 이래야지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내 얼굴이 안 보여. 떡밤으로 한번 불려트려 볼게요. 오, 안 불려졌다. 이트 안 불려졌다. 삼트, 아, 사트, 오트. 에, 부러뜨려. 오, 부러졌어요. 와! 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잠깐만. 아, 음, 이 배추기. 이러네. 이렇게 먹는 게 아니네. 이렇게. 음, 맛있어요. 음. 이렇게 먹는 이유가 있네. 어, 비추비 먹는 이유가 있었네요. 음, 너무 맛있어요. 그 맛이 뭐냐면, 맛이 뭐냐면, 음, 맛이 뭐냐면요.
아, 네, 그냥 어쩌고 저쩌고입니다. 네. 어, 꼭 추천드리는 과자입니다. 저한테. 자, 꼭 사 먹어 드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이 간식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그럼 저도 이거 처음 먹어봤어요. 그냥 과자만 먹어보면 음, 하, 잠시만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빠이빠이.